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의 올해 양력 이월, 삼월, 사월의 흐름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그 토끼띠가 이천이십오 년 뱀의 해를 만난 것은 어, 실제로 토끼가 활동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해가 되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토끼띠를 나타내는 이 묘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목이 되고요. 뱀을 나타내는 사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생화라고 하는 것은 활동성을 증대시키고, 더군다나 이 사라는 글자는 토끼띠한테는 역마에 해당됩니다. 역마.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역마살이라고 하는 거 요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냥 역마입니다. 역마. 자, 역마라고 하는 것은 활동성을 지닌다, 역동성을 갖는다, 국제적으로 움직인다 이런 의미를 갖기도 하는 데다가, 아, 토끼라고 하는 사람이 삼 호선을 타고 가다가 아, 사 호선으로 갈아타는 이 중간에 환승역, 이게 바로 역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역마라고 하는 것은, 역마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역은 곧 쉬는 곳이고요. 마는 다시 출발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승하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되고, 자, 그렇기 때문에 토끼한테는 변화 변동을 야기할 수도 있는데 이것은 곧 활동을 증대시키기 위한 변화 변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조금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 토끼가 이런 식으로 뱀띠를 만난 것은 중간에 용을 건너뛰고 이런 식으로 용을 건너뛰고 묘진사, 자축인 묘진사 이런 식으로 한 칸 건너뛰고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곧 상문조객이라고 해서 이걸 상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 보통 이제 토끼띠 여러분들이 주변에 어르신들 중에 편찮으신 분이 있었다거나 아니면 이제, 에, 그 지인들 중에 부모님이 편찮으신 분이 있었다거나 할 때는 의외로 곡사라던가 초상집에 갈 일이, 어, 생긴, 생기는 그런 게 있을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토끼띠가 이천이십오 년 뱀의 해를 만난 것은 곧 역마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역마는 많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이득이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 사주팔자를 볼 때는 역마를 얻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토끼띠가 영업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외국과 관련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본인이 근무하는 곳이 막 움직이고 번잡한 곳이라던가 아니면 동서남북으로 움직이는 일들, 그 다음에 이제 무역과 관련돼서 외국과 교류하는 일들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활동성을 증대시키는 이유는 뭐냐면 재물을 마련하기 위함인데, 토끼띠가 이, 삼, 사월에 간단하게 운을 말씀드리면 이월, 삼월에 집중해서 노력을 한 이후에 사월에 성과를 얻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토끼는 오행으로 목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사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화가 되고요. 여기 인묘라는 글자는 뭘 의미하냐면은 본인이 활동하는데 주변의 인물들과 협조하거나 본인의 에너지를 과감하게 투입해라, 뭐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토끼띠 여러분들 중에 사주가 좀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 무언가를 감당하기에 어려움이 있게 되어 있는데, 이때는 이, 삼월에 주변 사람들과의 협조라던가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토끼띠가 이, 삼, 사월은 이월은 곧 망신이고 삼월은 장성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장성은 뭐냐면 토끼띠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한 상태를 의미하게 되고, 망신은 최고조에 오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최고조에 오르기 위해서 중간에 굉장히 고군분투하는 이 시점을 바로 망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많이 노력하고 나서 사월이 됐을 때는 반환이라는 것을 얻게 되는데, 이것은 노력에 대한 대가이자 아, 실질적으로 옛날로 말하면 관직을 얻거나 현대로 말하면 굉장히 좋은 차를 의미하기도 하는 것인데, 이것은 곧 본인의 위치의 상승을 의미하는 글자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진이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토가 되는 것이니까, 토는 토끼띠한테는 목극토 하는 것이니까 곧 재물이 되고 돈이 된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흐름을 잘 보자면 인묘월이라고 하는 것은 토끼띠가 사라고 하는 목생화, 목생화라고 하는 활동을 강화, 강화하기 위해서 본인의 힘을 투입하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어, 시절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진이라는 글자 사월, 양력 사월 같은 경우에는 목생화 화생토로서 실제로 인묘월에 활동을 한 것에 대한 대가가 나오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 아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망신과 장성으로 본인의 에너지를 굉장히 최고조에 끌어올려서 반환이라고 하는 높은 직급을 얻는다는 흐름도 마찬가지처럼 토끼띠한테는 사월에 이, 삼월에 노력한 대가가 사월에 이르러서 나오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이 뱀의 해 같은 경우에는 이 뱀은 어, 뱀띠 이 사라는 글자는 제가 화라고 말씀드렸는데, 즉 이, 삼, 사, 오월이 되면은 사월이 되지 않습니까? 즉 아, 사, 이게 뱀의 해 때가 뱀의 월이 되면 가장 강하게 되겠죠. 왜냐면 이, 삼, 사월이라고 하는 것은 뱀띠해의 이, 삼, 사월 아니겠습니까? 같은 이, 삼, 사월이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사라는 글자를 만들기 위한 그 빌드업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삼, 사월은. 즉 뭐냐면 뱀띠가 가장 왕성하게 에너지를 만드는 시절이 바로 오월달, 즉 사월, 사라는 글자를 만날 때 아니겠습니까? 즉 이, 삼, 사월이라고 하는 것은 이 화를 만들기 위한 나무를 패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토끼가 사월을 지나가, 어, 사월이 되면 여전히 활동성이 증대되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데, 이것은 곧 이, 삼월에 본인이 노력했던 대가를 사월에 받게 되고, 이 대가를 어, 기-, 어, 기준으로 해서 더욱더 동기부여를 마련해서 오, 육, 칠월도 상당히 활동을 함으로써 재물을 얻기에 유용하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사라는 글자에는 이 안에는 토라고 하는 에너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돈이 되고 동서남북으로 많이 돌아다니고 교류를 많이 하고, 이, 삼월 같은 경우에는 에, 만약 혼자 힘으로 잘 안 된다고 하면 주변 인물들한테 도움을 요청해서 협조를 구한다면 사월에 재물을 얻기에는 굉장히 유용한 월이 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 육, 칠월을 위한 밑받, 에, 밑받침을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에 불과한 것이니까 토끼띠 여러분들은 이, 삼, 사월에 집중하게 되면 오, 육, 칠월도 구슬이 구슬에 구슬을 꿰듯 굉장히 좋은 월로 발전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어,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어, 양력 이, 삼, 사월의 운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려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